수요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사는 성도들을 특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 나라를 성경적으로 나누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다 천국으로 번역됐는데 이것을 영어로 살펴보면 첫 번째로 천국을 Kingdom of Heaven으로 번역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Heavenly Kingdom이고요. 세 번째는 Kingdom of God입니다. 잘 보시면 공통적으로 다 kingdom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Kingdom이라는 단어는 왕이 있어야만 성립되는 단어입니다. Kingdom은 왕국, 나라인데요. 나라라는 표현보다는 왕이 다스리니까 왕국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왕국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기존 교단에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단들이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존 교단에서 사용할 때 꺼림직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해석은 왕이 다스리는 왕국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통념상 왕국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이제부터는 나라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Kingdom of Heaven은 말 그대로 하늘의 나라입니다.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늘의 나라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면서 외쳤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친 이 천국이 Kingdom of Heaven입니다. 이 나라는 해석 그대로 하늘로부터 땅에 임하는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 직접 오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오셨을 때 메시아 왕국을 거부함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요, Heavenly Kingdom인데요, 하늘나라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 천국이 Heavenly Kingdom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Kingdom of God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에는 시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영원합니다. 하늘과 땅을 포함한 그분의 모든 창조물에 대해 온 우주 속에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영역입니다. 땅의 의미보다는 다스림의 의미가 큽니다. 시간과 장소를 초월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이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볼 하나님의 나라는 세 번째입니다. 구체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빌라도와 예수님과의 대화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8장을 보니까요, 빌라도와 예수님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대화라기보다는 신문, 취조가 맞겠지요. 유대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재판권을 넘깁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봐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그런데 신기한 것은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요한복음 18장 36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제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이 세상이 예수님의 나라였다면 자신의 종들을 동원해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 세상이 내 나라면 나는 지금 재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명백히 밝힙니다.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합니다. 두 개의 서로 다른 가치관이 대립해요. 하나는 빌라도의 가치관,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가치관입니다. 빌라도가 가지고 있는 개념에서의 나라는 이 땅에 국한됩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의 것을 상상할 수도 없고요, 들어본 적도 없고, 더 나아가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요, 예수님께 물어봐요. 진리가 무엇입니까? 반대로 예수님의 가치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이 아닌 다른 차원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밟고 사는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영적인 개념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이러니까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좁혀질 수 없는 의견차가 생깁니다. 빌라도는 계속적으로 예수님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냐? 도대체 네가 무엇을 하였기에 사람들이 너를 왕으로 여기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예수님 대답 또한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합니다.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나는 왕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을 보면 바리새인과 예수님이 대화를 하십니다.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물어봐요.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땅의 영역을 근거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토대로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럼 그 나라의 왕은 누구일까요? Kingdom of God. 당연히 하나님입니다. 아주 쉽게 정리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 장소적인 개념이 아닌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영역을 말씀하십니다. 매우 중요한 것은 그 나라의 왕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다스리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라고 고백할 때 이 고백의 1차적인 영역은 우리의 마음인 거예요. 장소적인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찬양을 받아주소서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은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밟고 서 있는 땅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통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 되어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갑니다. 어떤 질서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과 사회적인 통념이 삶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면 그때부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기준이 내가 아닌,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라도 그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거룩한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주권이 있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동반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기름 부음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요, 그곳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과 연결해서 본다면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4장 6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먹는 문제와 나를 지키는 문제로 서로 싸우게 됐습니다. 유대인으로 살아가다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특별한 성일, 날들과 율법에 제시된 먹는 규례를 구약시대부터 계속 고수합니다. 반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중에 예수님을 믿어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이러한 신자들은요, 먹는 것과 성의를 지키는 것부터 자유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서로 보는 거예요. 규례를 지키는 사람, 지키지 않는 사람, 먹는 것으로부터 자유한 사람, 자유하지 않는 사람, 서로 보면서 서로 비방해요. 그때 바울은요, 그들을 보면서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날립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17절인데요. 오늘 본문의 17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에서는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 나를 지키는 것과 지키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입니다. 빌라도에게도요, 바리새인에게도 예수님은 같은 맥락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왕이냐 왕이 아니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느냐 언제 임하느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본질과 비본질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이 비본질에 쌓여서 본질의 문제에 대해서는 소홀히 할 때 성경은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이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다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비본질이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본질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도입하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만 국한되어서 정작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등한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통치를 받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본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정죄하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의 주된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로마교회 성도처럼, 아니면 바리새인처럼, 빌라도처럼 이 땅의 문제가 대부분을 차지합니까? 아니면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관심사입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의식하지 못한다면 다만 내 앞에 놓인 세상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 성도님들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요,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중하다 보면 정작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등한시되게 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도 제 삶에 이사의 문제가 걸렸습니다. 이사 가야 돼요. 누구라고는 밝히지 않겠지만 어떤 교역자와 길을 걷다가 우연히 부동산 앞에 서게 됐습니다. 목사 둘이서 뭘 보고 있느냐? 부동산 앞에 붙어 있는 가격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야, 와. 그리고 산책하다가 매일 다녔던 길인데 이사가 걸리니까요, 어느 순간부터 제 머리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아파트는 얼마일까? 저기 빌라는 방이 3개일까? 화장실은 몇 개일까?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찰 때 제 마음에 이러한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온통 머리에 집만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말씀이 떠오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고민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이 땅을 영위하려면 당연히 고민해야겠죠. 그런데 로마 성도처럼 그 안에만 국한되어서 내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리의 관심사가 육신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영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영의 생각에 머문다면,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된다면, 우리의 우선순위가 그의 나라, 그의 자녀, 그의 백성이라면 우리 안에는 뭐가 나온다고 말씀을 기록합니까? 생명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야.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 사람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느껴져. 이 사람과 동행하면 열매가 느껴져. 이런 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로부터 이런 게 없다면, 육신의 생각으로만 가득 찬다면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온전히 다스림을 받을 때 우리 안에 어떠한 특징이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의가 나타납니다. 17절인데요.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에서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것은 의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1의 가치는 아마도 의일 거예요. 왜 그러냐? 의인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요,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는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의로움, 올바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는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는요, 예수님으로부터 값없이 얻어진 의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신분과 관계를 가리킨다. 우리의 선행과 도덕으로 세우는 것이 아닌 오직 예수님을 얻는 의로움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1의 가치는 의인데 이것은 우리의 선행으로 얻은 의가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값없이 얻은 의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를 보실 때 죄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덮인 우리를 의인으로 보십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선행으로는 우리는 의로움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의로움인데 이 의로움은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얻은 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은 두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어떤 특징이냐? 내가 값없이 의로움을 얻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에 그의 삶 가운데 은혜가 넘칩니다. 그래서 감사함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통치하면요, 우리 안에 의가 나타나는데 그 의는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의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감사가 끊이지 않는 거예요. 옆 사람을 볼 때 정죄하지 않습니다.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큰데 내가 누구를 판단할 수 있겠어요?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 안에 차고 넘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보면 피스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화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평함을 누립니다. 죄에서 멀어지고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술에는 하나님과 화평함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입술에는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게 있다고 그래요. 무엇을 고백하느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예수님 때문에 화평을 이룬 거지 내 안에 본성은 바뀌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자 매일 고백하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뤘어요. 그래서 나는 비록 죄인이지만 오늘 또 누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겁니까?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는 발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히 통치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화평함을 이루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공동체와 다른 사람과 화평함을 이룹니다. 여러분들 꼭 이런 사람이 있어요. 공동체 안에 한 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 사람 때문에 늘 공동체가 어려워요. 그런데 어느 날 그 공동체에 그 사람이 없대요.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압니까? 자기 자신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는 그 자신이 내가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화평함을 누린 우리는요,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어떤 역할입니까? 세상 가운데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희락입니다. 희락은요, 즐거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희락은 상황과 환경이 갖춰져서 오는 희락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면 성령 안에서 희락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쁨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아는 것에 대해 오는 기쁨이며 환경에 좌우되지 않기 때문에 고난 중에서도 누릴 수 있는 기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편 51편 7절을 보니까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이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라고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즐거움과 기쁜 소리는 무엇입니까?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요, 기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삶을 살아갈 때 뼈를 깎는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희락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희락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요, 나에게 의로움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삶 가운데 은혜가 넘칩니다. 그래서 입술에는요, 감사함이 끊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평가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마음 가운데 화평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죄로부터 멀어지고요, 사람들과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죄사함의 기쁨 때문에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희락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 있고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 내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누가복음 13장 18절에서 21절까지를 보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특징을 두 가지로 예수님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특징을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겨자씨이고요, 다른 하나는 누룩입니다. 겨자씨는 아주 작은 것을 비유로 빗대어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씨 중에서도 가장 작은 씨가 겨자씨입니다. 누룩은 발효된 가루를 반죽한 덩어리에서 조금 떼어낸 조각으로 빵을 발효시킬 때 쓰던 효모를 말합니다. 이 누룩 또한 아주 작은 한 조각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겨자씨와 누룩은 아주 조그만한 크기로 시작하지만 후일에는 매우 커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보면 결실을 맺는 숫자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30배, 60배, 100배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느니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의 열매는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서의 공간적인 의미가 아닌 영적인 차원에서 예수님이 통치하는 곳을 의미하는데, 그곳에는요, 겨자씨와 누룩과 같이 아주 작고 미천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통치하고 다스린다면 그곳은 사람이 가름하기 힘들 정도로 열매를 맺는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어떠한 열매를 맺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니까요, 아주 작은 씨앗이지만 자라서 나무가 됩니다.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어서 쉽니다. 누룩도 아주 작은 한 조각이지만 서말 속의 가루를 전부 부풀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을 수 있는 식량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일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 삶의 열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겨자씨와 같은, 누룩과 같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반드시 나와야 합니다. 이 열매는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제가 설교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통치할 때 이 열매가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 열매를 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내어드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녀가 해야 할 이 땅에서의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자녀됨의 기쁨도 있어야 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했던 것에 대한 기쁨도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우리 안에 사명이 있어요. 어떠한 사명입니까? 열매에 대한 사명이 있습니다. 이 열매는 하나님이 내 안에 온전히 통치할 때만이 나오는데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관심사가 이 땅이 아닌 주님께 초점을 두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 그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